네, 안녕하세요. 좋은 집 살고 싶은 집 소개해드리는 RG의 장 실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신정동에서 오시면 10분 거리에 있는 서울과 아주 가까운 부천시 고강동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신규 빌라입니다. 아주 따끈따끈한 신규 빌라입니다. 여러분이 빨리 와서 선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저는 401호 정말 넓은 테라스가 있는 그런 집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3룸이고요. 화장실 2개입니다. 실평수 26평 되는데 가격은 엄청 저렴한 그런 남향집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차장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주차장 보시면 신규 지금 분양하는 곳이라서 다 정리가 아직 안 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기 주차 공간은 넉넉히 다 100% 되실 것 같아요. 이쪽에 주차 라인이 아마 그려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주차하신 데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넓은 테라스가 있는 남향집 4층 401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401호에 와 있습니다. 401호 현관부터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 보면 미끄럼 방지 타일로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도 타일로 베이지 톤으로 되어 있고 왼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여기 신발장은 키 큰 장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 빛이 너무 환하게 들어서 그건 좋은 것 같습니다. 요 앞에 유리로 이렇게 칸막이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세 칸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눌러서 여는 그런 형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산꽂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세 칸 되어 있고요. 여기 밑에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신발, 네, 자주 신는 신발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실이 좁지는 않습니다. 넓은 편입니다. 네, 들어가는 문, 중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주방, 왼쪽이 거실입니다. 제가 주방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주방 보시면 아일랜드 식탁 있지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해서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상판은 베이지 톤, 아이보리 톤으로 되어 있고, 네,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이렇게 통기창, 환기하는 창 되어 있어서 거실과 맞바람이 이렇게 맞통풍 하면은 아주 환기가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3구 가스 쿡탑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단차 시공되어 있죠. 그래서 식탁으로 사용할 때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이 안쪽에 공간이 있어서 뭐 가스레인지, 아니 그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고 밥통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이렇게 지금 거실입니다. 근데 거실이 요 공간과 이렇게 조금 깊은 공간이 이렇게 나누어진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여기 아직 마무리가 안 된 상태라서 이렇게 지금 샤시가 세워져 있습니다. 이 샤시는 아마 여기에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 이곳부터 저곳까지의 그 길이가 엄청 넓어요. 지금 4.89m나 됩니다. 거의 4.9m 정도 되는 그런 깊이를 가지고 있어요. 안쪽이 아주 깊은 그런 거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거실 벽면을 보시면 실크 벽지로 되어 있어요. 양쪽 다 이렇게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소파는 이쪽에 안쪽에 깊숙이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밝은 방향으로 이렇게 넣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이 지금 남향이에요. 그래서 햇빛이 엄청 잘 들고 있죠. 네, 그리고 여기 이곳에 샤시도 길게 이렇게 준비를 해 주셔서 정말 전경이 여기서 보시면 어우, 산이 보이죠. 엄청 좋습니다. 전경이 엄청 좋은 그런 남향 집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약간 그 거실이 한쪽은 깊은 그런 구조의 거실이라고 여러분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정말 이렇게 길게 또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거실이었습니다. 거실을 지나서 들어가 보시면 네, 이곳에 작은 방 있습니다. 작은 방은 정사각형 형태예요. 2.8m, 2.8m. 네, 2.8m는 작은 방은 아닙니다. 네, 이곳에 침대 충분히 놓을 수 있고 장롱도 놓겠다 하면 놓으실 수 있는 그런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방에는 에어컨은 없습니다. 여기에는 에어컨이 거실과 안방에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어요. 네, 다용도실이 있는데 이곳도 수도가 이곳과 또 이렇게 두 곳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이 편리한 곳에 세탁기 설치하시면 될 것 같은데 아마 이곳이 더 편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이렇게 환기창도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넓어서 창고 형태로 넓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작은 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었고요. 작은 방 바로 맞은편으로 네, 안방이 있는데 안방 가기 전에 또 요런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 서랍장을 하나 놓으셔도 되고 선반장을 놓으셔도 되고 예쁜 그림을 설치해도 되고 그런 좋은 공간도 있습니다. 안방 보시면 아우, 안방이 엄청 크죠? 네, 밖으로 보이는 전경이 엄청 좋습니다. 지금 가을이잖아요. 단풍 엄청 잘 보입니다. 네, 안방은 3.5m, 4.1m의 규격을 가지고 있고요. 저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인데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런 규격의 넓은 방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장롱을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침대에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창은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네, 여러분이 마음껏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에어컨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네, 파우더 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 파우더 룸, 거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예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의자 놓으시고 그리고 부부욕실이 있어요. 부부욕실 베이지 톤으로 아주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 시설은 따로 되어 있지 않지만 수전 있고 세면대, 변기 그리고 화이트로 이렇게 수건장이 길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도 이렇게 유리 형태로 길진 않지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 네, 물론 미끄럼 시공 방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환기창도 아주 작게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부부 욕실이었습니다. 네, 주방 옆에 메인 욕실이 있어요. 어우, 메인 욕실이 굉장히 여유감이 느껴지는 그런 공간이에요. 네, 이만큼의 여유 공간이 있어서 욕실이 참 넓다 이런 느낌을 줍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이렇게 샤워 수전 있고 젠다이 선반이 아주 길게 나와 있죠. 블랙으로. 그리고 네, 세면대 변기, 수건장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이 아주 넓게 되어 있는 곳이었습니다. 메인 욕실 옆에 작은 방이 하나 또 있는데요. 이 방은 크죠? 3.9m 그리고 2.7m 이런 폭을 가진 방입니다. 이 방에는 에어컨은 없지만 넓어서 여러분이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방 옆에 이 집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아주 넓은 광폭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는 이 방에서만 출입할 수가 있어요. 그것은 조금은 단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넘어가야 됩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엄청 깁니다. 네, 보시죠. 네, 이게 이 집의 테라스입니다. 이 집만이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예요. 401호만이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입니다. 네, 어유, 여기에서 정말 운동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식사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캠핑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정말 여러분이 원하시는 모든 것을 이곳에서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굳이 야외로 나가지 않으셔도 이 주변에 산이 너무 예뻐서 여기에서 바라보면서 정말 여러분이 마음껏 캠핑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401호에서만 누릴 수 있는 그런 광폭 테라스였습니다. 네, 오늘 저는 부천시 고강동에 있는 빌라를 지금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곳은 401호예요. 이렇게 광폭 테라스가 있고 정말 넓은 거실과 주방이 있고 넓은 방 3개가 있습니다. 에어컨도 2대나 설치가 되어 있는 곳인데 가격은 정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 저렴합니다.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꼭 와서 이 얼마인가 한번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테라스형 외에도 일반형도 있고 또 다른 테라스가 있는 그런 층도 있거든요. 한번 와서 꼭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곳이 신규 분양하는 곳이라서 먼저 오시는 분이 이런 좋은 곳 먼저 선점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와서 꼭 보시고요. 이런 집 정말 좋은 집이 있었구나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제가 여러분께 좋은 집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집도 소개해 드릴게요. RG의 장실장이었습니다.